십이월 십오일 화요일입니다. 역대하 삼십삼 장 일 절로 이십오 절 말씀. 므낫세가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십이 세라 예루살렘에서 오십오 년 동안 다스리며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들의 가증한 일을 본받아 그의 아버지 히스기야가 헐어버린 산당을 다시 세우며 바알들을 위하여 제단을 쌓으며 아세라 목상을 만들며 하늘의 모든 일월 성신을 경배하여 섬기며 여호와께서 전에 이르시기를 내가 내 이름을 예루살렘에 영원히 두리라 하신 여호와의 전에 제단들을 쌓고 또 여호와의 전 두 마당에 하늘의 일월 성신을 위하여 제단들을 쌓고 또 힌놈의 아들 골짜기에서 그의 아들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며 또 점치며 사술과 요술을 행하며 신접한 자와 박수를 신임하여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많이 행하여 여호와를 진노하게 하였으며 또 자기가 만든 아로새긴 목상을 하나님의 전에 세웠더라. 옛적에 하나님이 이 성전에 대하여 다윗과 그의 솔, 아들 솔로몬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한 이 성전과 예루살렘에 내 이름을 영원히 둘지라. 만일 이스라엘 사람이 내가 명령한 일들 곧 모세를 통하여 전한 모든 율법과 율례와 규례를 지켜 행하면 내가 그들의 발로 다시는 그의 조상들에게 정하여 준 땅에서 옮기지 않게 하리라 하셨으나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이 므낫세의 꾀임을 받고 악을 행한 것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멸하신 모든 나라보다 더욱 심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므낫세와 그의 백성에게 이르셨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앗수르 왕의 군대 지휘관들이 와서 치게 하매 치게 하심에 그들이 므낫세를 사로잡고 쇠사슬로 결박하여 바벨론으로 끌고 간지라. 그가 환난을 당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간구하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앞에 크게 겸손하여 기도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의 기도를 받으시며 그의 간구를 들으시사 그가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다시 왕위에 앉게 하심에 므낫세가 그제서야 여호와께서 하나님이신 줄을 알았더라. 그 후에 다윗 성 밖 기혼 서쪽 골짜기 안에 외성을 쌓되 어문 어귀까지 이르러 오벨을 둘러 매우 높이 쌓고 또 유다 모든 견고한 성읍에 군대 지휘관을 두며 이방신들과 여호와의 전에 우상을 제거하며 여호와의 전을 건축한 산에와 예루살렘에 쌓은 모든 제단들을 다 성 밖에 던지고 여호와의 제단을 보수하고 화목제와 감사제를 그 제단 위에 드리고 유다를 명령하여 이스라엘 하느님 여호와를 섬기라 하매 백성이 그의 하느님 여호와께만 제사를 드렸으나 아직도 산당에서 제사를 드렸더라. 므낫세의 남은 사적과 그가 하느님께 한 기도와 선견자가 이스라엘 하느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권한 말씀은 모두 이스라엘 왕들의 행장에 기록되었고 또 그의 기도와 그의 기도를 들으신 것과 그의 모든 죄와 허물과 겸손하기 전에 산당을 세운 것과 아세라 목상과 우상을 세운 것들이 다 호세의 사기에 기록되니라. 므낫세가 그의 열조와 함께 누움에 그의 궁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몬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몬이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이십이 세라 예루살렘에서 이 년 동안 다스리며 그의 아버지 므낫세의 행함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아몬이 그의 아버지 므낫세가 만든 아로새긴 모든 우상에게 제사하여 섬겼으며 이 아몬이 그의 아버지 므낫세가 스스로 겸손함같이 여호와 앞에서 스스로 겸손하지 아니하고 더욱 범죄하더니 그의 신하가 반역하여 왕을 궁중에서 죽임에 백성들이 아몬 왕을 반역한 사람들을 다 죽이고 그의 아들 요시야를 대신하여 왕으로 삼으니라. 아멘. 므낫세의 죄와 회심. 왕위에 오른 므낫세는 부왕의 모든 개혁을 후퇴시키며 아하스의 길로 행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 바벨론으로 끌려간 후에는 회심하여 회복의 은혜를 경험합니다. 하나님의, 네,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칠 절 하반절로 십일 절까지 앞서 맺은 언약에 근거하여 자기 백성을 징계하십니다. 하나님은 성전의 참 주인이시기에 그분의 이름을 두신 곳에 이방신들을 들여놓는 것을 차마 보지 않으십니다. 다윗과 솔로몬에게 하신 성전과 예루살렘에 대한 언약을 근거하여 므낫세와 유다 백성을 앗수르의 손에 내어주십니다. 우리 역시 주님의 몸된 교회와 그분의 준엄한 말씀을 내 욕망을 채우는 수단으로 삼아 더럽힌다면 하나님은 말씀하신 대로 우리를 징계하실 것입니다. 지금 우리 교회에서 하나님보다 높아진 것은 무엇인지, 말씀보다 제 목소리를 높이는 것은 무엇인지 돌아봅시다. 십이 절 십삼 절. 므낫세가 끌려간 땅에서 겸비하여 기도할 때 그의 기도를 들으시고 돌아오게 하십니다. 솔로몬에게 약속하신 대로 행하신 것입니다. 악한 므낫세조차 하나님의 자비에서 제외되지 않았다면 우리 역시 진심으로 뉘우치고 돌이킬 때 용서하시고 안아주시지 않겠습니까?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일 절로 칠 절 상반절. 므낫세는 아하스의 길을 충실하게 따릅니다. 그리하여 선대에 추진한 개혁은 물거품이 되고 아하스 시대의 영적 어둠이 유다 산하를 뒤덮습니다. 개혁을 지속하기 어려운 것은 이전 체제에서 탐욕을 채우던 세력이 호시탐탐 재개의 기회를 노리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불의와 부정을 제거하는 것만으로는 개혁에 성공할 수 없습니다. 제거된 자리에 말씀이 뿌리내리고 선한 전통이 굳게 서기까지 지속적인 노력이 필요합니다. 멈추고 안주하면 그 순간 후퇴가 시작됩니다. 종교개혁 이후 십칠 세기 교회들이 주자, 주창한 말처럼 개혁된 교회는 계속해서 개혁되어야 합니다.
십삼 절 하반절로 십구 절까지. 므낫세가 징계받은 후에서야 여호와만이 참 하나님이심을 깨닫겠습니다. 바벨론에 끌려와서야 비로소 하나님이 복을 주시기도 하고 벌하기도 하는 온 세상의 주이심을 알게 된 것입니다. 이십 절로 이십오 절. 므낫세는 겸손하여 회개하지만 그의 아들 아몬은 더욱 범죄합니다. 오만한 아몬은 결국 통치 이 년에 비참한 최후를 맞습니다. 그럼에도 백성이 그의 아들 요시야를 왕으로 삼은 것은 백성의 등불을 끄지 않으시라는 하나님의 은총 덕분입니다. 겸손한 마음으로 주께 돌이키게 하시고 더 온전한 모습으로 회복시켜 주소서. 히스기야는 신앙의 개혁가였죠. 그러나 히스기야의 뒤를 이은 므낫세는 유다에서 가장 악한 왕으로 평가를 받습니다. 열두 살에 유다의 열네 번째 왕이 돼서 오십이 년 동안 다스렸죠. 비씨 육백구십칠 년에서 육백사십이 년까지입니다. 히스기야하고는 한 십 년 정도 함께 재위한 것으로 보입니다. 히스기야가 아직 안 돌아가셨을 때. 예. 아, 므낫세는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에게 십오 년의 생명을 연장해 주신 동안 태어난 아주 특별한 아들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눈에 악을 행했고 가나안 땅에서 쫓아낸 이방인들의 가증한 일을 따랐다고 합니다. 히스기야가 헐었던 산당과 바알의 제단을 재건하고 아세라 목상을 새로 만들고 일월 성신까지 숭배했습니다. 아, 그리고 이방인들의 아주 가증한 행사까지 따라 했는데요. 아하스가요, 그 자기 자녀들을 불살라서 제물 바쳤잖아요. 그걸 따라서 하는 거죠. 자기의 아들들을 희생제사로 바쳤습니다. 그 밖에도 점과 요술을 행하고 신접한 자와 무당들을 상대했습니다. 이 므낫세의 악행은 하나님의 진노를 불러일으켰고요. 결국 하나님은 가증한 행위를 다 쫓아내겠다고 작정을 하셨겠죠.
그리고 하나님은 이 성전을 더럽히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싫어하는데, 이 성전에다가 다시 또 이방 제단을 쌓고 그 우상 목상들을 세운 거죠. 안뜰과 바깥뜰에 일월 성신을 위한 제단들을 쌓은 거예요. 성전과 예루살렘은 하나님이 택하신 곳이고 거룩한 곳이잖아요. 그런데 므낫세가 그런 하나님의 의도를 무시한 겁니다. 구약 성경에 하나님의 백성과 하나님 간의 계약은 아주 심플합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전해준 율법과 율례와 규례를 백성들이 잘 지켜 행할 때에는 그 땅에서 계속 기업을 주시고 잘 거하게 하시지만, 그렇지 않으면 그 땅에서 쫓아낼 거라고 경고하셨잖아요. 에휴. 그리고 아, 뭐 자기만 죄를 짓는 것도 아니고요. 이제 백성들을 꾀어내서 백성들까지 다 죄를 짓게 만듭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도자 한 사람의 악이 그 이전에 선왕과 성전 봉사자들과 백성들이 회복한 거룩한 백성의 삶을 다시 그 옛날 타락한 삶으로 되돌려 버렸습니다. 므낫세의 죄악으로 결국 하나님은 유다를 멸하실 것을 선언하십니다. 이 내용은 열왕기하 이십일 장 십 절로 십오 절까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뭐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이제 므낫세 통치가 좀 간단하게, 그나마 간단하게 소개되어 있는 거고요. 바벨론에 이제 쇠사슬에 묶여서 끌려간 다음에서야 비로소 회개를 하는 거예요, 므낫세 왕이. 하여간 참. 그래서 또 드디어 하나님만이 진짜 신인 줄 알았다고 성경 기록하고 있나요? 이 역대하 칠 장 십사 절의 내용이죠. 누구에게나 적용되는 내용인데 므낫세한테도 적용이 되는 거네요. 악한 길에서 떠나서 스스로 겸비하고 회개하면 죄를 용서하실 것이라는 이 약속. 역대하 칠 장 십사 절의 약속. 므낫세가 이제 산 경험을 한 거죠. 그래서 상당히 악한 왕으로 평가받았지만 요때만큼은 참 회개를 해서 겸비해서 어, 정신 차리고 다시 유다로 돌아와서 왕노릇을 계속하는데요. 왕노릇을 계속하게 될 때 그때는 정신 차린 그대로 갑니다. 산당과 제단을 세우고 우상을 만들었던 그가 이제는 예루살렘 성벽을 확장하고 어, 또 성벽을 쌓아서 수도 방비에 힘썼고요. 뭐 성전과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영적 개혁을 합니다. 자기가 만든 우상이 있겠지만 그런 거 이제 다시 다 집어서 예루살렘 밖으로 던져버리고, 아, 그리고 하나님의 제단을 보수하고 화목제와 감사제를 드렸습니다. 이런 영적 개혁이 결국 예배의 대상이 하나님으로 바뀌었고 그가 말씀에 순종했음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제 백성들한테 이제 어, 악을 행하기를 장려했던 그가 이젠 다시 하나님을 섬기라고 막 그러잖아요. <laughs> 하여간 참 당연히 그래야죠. 당연히 그래야죠. 므낫세는 그래서 이렇게 어, 열왕기 하에, 하에 보면은 므낫세는 그냥 계속 악한 왕으로만 나오는데요. 이 역대하에서는 어, 그나마 좀 회개해서 정신 차린 왕으로 기록이 됩니다. 중요한 것은 므낫세가 선을 행하기도 하고 악을 행하기도 했다. 그런데 그가 하나님께 한 기도가 있었고 그가 겸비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의 기도를 들으셨다. 이것을 역대기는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너무나 너무나 큰 악을 저질렀다 할지라도 겸비해 기도하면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으시고 땅을 고칠 것이다. 이 교훈을 우리에게 받을 수 있는 거죠. 므낫세는 무려 오십오 년 동안이나 통치하면서 정말 이방인보다도 더 악한 왕으로 기억이 되고 있습니다. 히스기야 시대에 간신히 일으켰던 그 신앙을 결국 다시 무너뜨린 므낫세. 뭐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 깝깝하시지만 회개하시고, 아, 회개하고 그리고 돌이키고 그 돌이킨 것을 실천하는 므낫세를 용서하시고 일단은 또 살려주시잖아요. 하나님의 징계는 이 구약 성경이 계속 좀 반복되는 것 같아요. 어, 이렇게 우상숭배하니까 결국 또 이방 군사를 끌어들여서 유다를 치게 하시고, 어, 왕을, 어, 이렇게 포로로 끌려가게 하는 수난을 겪게 하시고, 네, 이게 참 하나님은 재밌는 분이세요. 자기 약속에 얽매여 있는 분 같아요. 역대하 칠 장 십사 절 여기에 얽매여 있어요. 회개하고 돌아오면 용서해줘야 돼. 아, 이 괘씸한 <laughs> 그래도 본인이 한 약속이니까. <laughs> 그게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자비와 용서하심의 범위가 정말 하늘만큼 바다만큼 크신 하나님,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십니다. 지금 너무나 큰 악을 저질렀다고 해도 실망하지 않고 좌절하지 마시고 돌아오세요. 돌아오세요. 그리고 우리가 지금 우리의 안전을 지킬 수 있다고 생각하는 여러 가지 것들, 우리가 섬기는 우상 뭐 다른 게 있겠어요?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것은 나의 능력이나 건강이나 재물이나 명예나 뭐 권력 뭐 이런 거겠죠. 뭐 그런 것들이 나를 안전하게 지켜주지 않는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달으시기 바라고요. 오직 우리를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어, 하나님의 나라로 이끄시는 것은 하나님 자신뿐이다. 그것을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므낫세처럼 살지 마시고. 자식 교육을 어떻게 시킨 거야 도대체? 아 참. 그리고 이 마지막에 오늘 본문에서는 아몬이라는 이 년짜리 왕도 나오는데, 므낫세의 아들 아, 아몬. 네, 아몬도 우상숭배 열심히 했다가 이제 이 년 만에 예, 왕위에서 떨어지고 그 다음 왕으로 아마 죽었을 거예요. 죽었으니까 이게 젊은 날에 왕위가 바뀌죠. 안 죽었으면 왕위를 계속 할 텐데 말이죠. 이 년밖에 안 하고, 네, 그 다음 왕으로. 아휴. 네, 내일은 이제 요시야 얘기를 하겠죠. 요시야는 또 개혁을 합니다. 네. <laughs> 하여간 하, 하루는 신앙 개혁, 또 하루는 우상숭배, 막 이렇게 이러니까 이 이스라엘 왕 이야기를 할 때마다 제가 하루 건너 하루가 아주 천국과 지옥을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